홍천에 배바위라고 있는데, 홍천강에 가면 마곡유원지에 가면 배바위라고 있는데, 거기하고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기는 한데, 소나무 모양은 거기보다 훨씬 더 이쁘네요. 전에 다른 분이 캠핑 와가지고 여기서 카누 이렇게 싹 타시던 거 본 기억이 있는데, 지금은 사람들이 없어서 너무 조용하고 분위기 괜찮습니다. 행락철 아닐 때 이런 데 한번 와보셔도 좋을 듯 하네요. 저희가 두 번째 찾은 곳은 운일암 반일암이라는 곳입니다. 그렇게 큰 계곡은 아닌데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생겨 있네요. 저도 전라도 쪽은 여행을 많이 못 해봤는데 굉장히 동네도 깨끗하고, 금산부터 왔었는데 금산 지나서 아까 용담호, 그리고 용담호 선바위 갔다가 지금 이쪽으로 왔는데요. 지금은 여기는 이제 전라도죠, 전라도 쪽. 와, 이거는 인공 것 같고, 저쪽에는 계곡물인데, 작은, 굉장히 아기자기한데도 저기에 보니까 운일암이라는 암자가 있었나 보네요. 국가지질공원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여기가 면 이름이 주천면이래요. 제가 주천면은 한반도면 있는 그 영월에서만 봤는데 <laughs> 여기도 주천면 반갑네요. 와, 이거 진짜 좀 신기하게 생겼네요, 여기는. 아, 봄꽃 전령사인. 아, 이거 이쁘다. 진달래가 펴 있어요. 올해 들어가지고 처음 보는 진달래고요. 아, 이게 계속 이 계곡을 따라서 아마 이 길이 나 있는 것 같아요. 산책로가 데크길이 있어가지고 봄에나 뭐 이렇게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. 조금만 더 있으면 벚꽃이 필 텐데, 그때는 벚꽃길도 굉장히 많았어요. 지금 오는데 이 계곡이 좀 좁은데도 아주 굉장히 그 물이 흐름이 멋집니다. 저 위에는 구름다리가 있고요. 지금 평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없어서 <laughs> 더 좋은 것 같아요. 아, 좀 있으면 여기가 다 이제 푸릇푸릇한 게 너무 좋을 것 같은데, 지금 이곳 조금 더 구경을 하고 산책 한번 하고, 그 다음에는 저는 전주로 넘어가 가지고 전주 한옥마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한옥마을 한 번도 못 가봐 가지고 또 기대가 되네요.
들어가는 입구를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돌아왔습니다. 여기는 구름다리 올라가는 돼 있고 위쪽으로 구름다리. 드디어 전주 한옥마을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벌써 목련이 지었네. 이쪽으로 들어가 보자. 이쪽 길이 이쁜 것 같아. 차는 안 다녔으면 좋겠다.
저 옆으로 올라갈 수 있어.
근데 왜 가방이 이렇게 삐뚤어졌어?
한옥 숙박이라고 되어 있는데 성심 한옥 숙박집이에요.
비빔밥, 돌솥밥 이런 거.
여기는 밥집.
설빙에서 또 동창회
아, 천도교.
빙수, 빙수.
천도교. 천도교 전봉준 동학혁명기념관. 아, 이곳에 풍남헌이라는 한옥집인데요. 여기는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1박을 하셨다고 하네요. 이용객만 입장하실 수 있다 그래가지고 그냥 바깥에서만 보겠습니다. 아주 아기자기하면서 깔끔합니다. 이곳에 와서 느끼는 거는 현대 문화와 옛것이 잘 어우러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한옥을 제가 문화답사를 이렇게 다녀봤을 때 느낌하고는 좀 많이 좀 차이가 있죠. 그런데 그러면서도 또 어떻게 보면 뭐 새로운 현대적인 해석이라 그럴까요? 한옥에 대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
똥이 아니라 저기.
10원빵. 100원 빵은 들어봤는데 10원 빵도 있는데?
10원빵 아까 팔았잖아.
아니야, 100엔 빵이라 그랬나? 저거 뭐, 저 일본에서 100엔 빵인가 우리나라 거 <laughs> 뭐 해가지고 뭐 했다고 뭐 그렇게 그건가 봐. 저기가 전동성당인가?
어.
가봐야지. 전동성당.
빵 10원짜리 빵 하나 사 먹어.
전동성당을 전주에 와서 못 가본다고 아까 제가 좀 안타까워 했었는데 저 앞에 보이는 게 전동성당 같아요. 와, 이게 의자를 만들어 놓은 건데 뒤주방이네. 뒤주방, 아니 뒤주방이 아니라 뭐라 하지? 여물통. 소 여물통 가지고 만든 의자.
만두집이야, 만두집.
이쁘다. 전동성당도.
10원, 10원 빵.
아, 드디어 전동성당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쁘네요, 그냥. 아, 성전 안에 들어가 보고 싶은데 그 개방은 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. 좀 아쉽습니다.
이거를
상하차에 노른자 동동 띄워 동동.
동동동동동.
한번 먹어봐.
그냥 이것만 먹으면 어떡해.
이거는 이름은 미륵산 둘레길로 돼 있네. 아, 여기가 둘레길이?
둘레길에 있는 거고, 여기가 대나무 숲이. 여기 옛날에 그거 아니야? SK텔레콤 한석규 아저씨 나와가지고. <laughs>
한석규?
아니야? 잠시 꺼두셔도 좋습니다. 그 대나무 숲 아니야? 여기는 진짜 대나무 숲이에요. 무슨 인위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그 담양 갔을 때 대나무 숲 죽록원이었나? 가봤거든요. 근데 여기는 자연적으로 만들어 놓고 사유지라고 하더라고요, 여기가.
왜 나무를 아, 공기가 너무 좋다, 이리 아빠. 공기가 너무 좋아. 그치? 공기가 너무 좋지 않아?
여기 들어오니까 썰렁한데?
그 춥지?
바깥에보다 더 추운데 여기가?
훨씬 추워.
대나무 숲이 원래 춥나? 구룡마을 대나무 숲 생명의 광장이래 여기가. 새소리 봐.
너무 좋다.
아, 새소리 이쁘다. 꽁소리인가?
이게 꽝이야?
꽁소리 같은데?
아, 그래?
야, 정말 새소리에 너무 이쁘다. 이 터에서 나왔던 돌들 모아놓은 것 같아요. 근데 굉장히 큰 절이었겠죠, 여기가? 유실되지만 않았다면 엄청난 문화유산이 되었을 것 같아요. 예전에 우리 교과서에 보면 공구리 쳐놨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참 그때는 무식했습니다, 이게.
뭐?
이거 복원하는 데만도 정말 오래 걸렸는데, 제가 지금 얘기한 공구리 쳐놨던 거 여기 사진에 보이네요. 이거 보이시죠? 공구리 쳐놓은 거. 당간지주라고 하는 건데요. 그 규모가 큰 절일수록 이 당간지주의 크기도 크다고 알고 있거든요. 저 가운데 쪽에 사이에 나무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여기 지금 여기 당을 달아 길쭉한 깃대를 가운데 나무가 이제 이렇게 쭉 올라가고, 무슨 행사나 뭐 이런 거 있을 때 여기에 뭐 알리는, 요즘으로 얘기를 하면은 뭐 그 게시판 비슷한 역할을 했던 거로 알고 있는데, 어디 볼까요? 사찰의 행사나 의식을 치를 때 부처의 가르침을 담은 깃발인 당을 달아드는 길쭉한 깃대이며, 이 당간을 양쪽에서 받쳐주는 돌기둥을 당간지주라고 한다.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예. 신성한 공간임을 알려주는 역할도 했네요. 이곳 미륵사지는 아직도 이렇게 규모도 크고 문화적 가치는 뭐 옛날부터 있었지만 지금도 발굴 조사를 하고 있어요. 저 앞에 보시면 조금씩 조금씩 계속 해나가는 거예요. 진짜 지금은 터만 이렇게 공원 조성을 해 놓은 건데 엄청나게 큰 크기예요. 우리가 뭐 불국사만 이렇게 크다고 얘기들 많이 하는데 불국사보다 여기가 더 크면 크지 적지 않았을 것 같아요. 보존이 잘 돼 있는 불국사라서 그런 거죠. 지금 앞에 보면은 좌측하고 우측에도 연못도 있어요. 연못도 인공 연못 두 군데가.
문화답사 이렇게 다니다 보면 백제 문화가 하고 신라 문화하고 보면 신라 문화는 굉장히 여성적이고 뭐 세공 기술이나 이런 게 굉장히 발달해 있는 것 같은데, 백제도 또 느낌은 틀리지만 좀 투박해 보이긴 해도 상당히 발전된 문화를 갖고 있어요. 하기는 이제 같은 세대에 있었으니까 지역에 따른 어떤 특성일 뿐이지 뭐 기술력은 비슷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. 지금 새로 이제 옛날 모양을 복원한 곳으로 한번 가볼 건데요. 이쪽은 이제 안에 들어가 볼 수 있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것도 이제 벌써 세월이 좀 지났다고 이제 조금 세월의 흔적이 남아 보이네요. 옛날에 왔을 때는 완전히 쌔뺑이래 가지고 틀린 느낌이었는데, 뭐 하긴 이것도 역사가 뭐 100년, 200년 흐르고 나면 엄청난 큰 자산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또 생각도 해봐요. 이런 기둥들도 다 주춧돌이었던 것 같죠? 그러니까 여기에 굉장히 큰 건물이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잖아요. 여기 보면은 19차 발굴조사라고 되어 있네요. 아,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인데, 제가 조금 전에 갔던 데가 금당이 요거 금당 터 같고, 지금 보는 데가 여기 같은데요. 여긴가? 아, 맞는 것 같아요.
중간에 있는 거.
약간 그 황룡사 그쪽 근데 이게 이제 훨씬 오래됐고,
그 분위기 나는데? 아, 그래요? 아, 그래, 그 뭔가 영향관계가 있었던 것 같아.
어, 그다음, 이게 더 오래된 거.
그죠? 그거를 가지고. 어.
뭔가 있었습니다.
아, 탑이
이 중간도 못 보고 근데 분황사지도 저 모양이랑 탑에
아, 미륵사지가 오른쪽을 똑같이 만든 게 아니다. 오른쪽에 하나 있고 왼쪽에 있는 똑같은 게 양쪽에 있었네.
네, 맞습니다. 원래 쌍둥이 탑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
아, 아니, 그래서 저는 똑같은 모양으로 우리들 볼 수 있게 하려고 만들어 놓은 줄 알았더니, 예.
아니에요. 원래 삼국유사 기록에 보면은 탑이 3개, 금당, 회랑이 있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었거든요.
아,
근데 이제 우리는 그동안에 반파돼 있는 탑만 하나 봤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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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동안에. 그런 거를 93년도에 발굴을 했더니 삼국유사 기록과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. 삼원 병렬식 가람 형태로 아주 독특한 가람이죠.
아.
전 세계에 이렇게 삼탑인 가람이 없어요. 최대 가람이죠, 여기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발굴을 했더니 여기에서 이제 8층, 9층, 노반석 이런 것들이 발견이 돼서 9층으로 이 층수를 정해서 복원을 했죠. 탑의 모습은 동쪽과 북쪽에가 탑신이 그대로 남아 있었거든요. 지붕이랑. 그래서 그걸 참고로 해서 이 93년도에 복원을 완료했습니다.
음.
했고 이 탑은 그동안에 이제 1910년도가 가장 최근의 모습이에요. 그 막 남쪽과 서쪽이 막 무너지고 있는 모습. 밖에 나갔다 오셨어요?